성령 충만이 능력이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출애굽기 31장 3절에서 5절 말씀. 하나님은 성막 건축을 위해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신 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성령님이 주신 지혜와 여러 가지 재주로 금, 은, 놋과 보석을 세공하고 나무를 조각하는 일을 맡아 성막과 그 안의 기구들을 제작했습니다. 오홀리압도 마찬가지로 성령님이 주신 지혜로 휘장이나 옷감과 같이 성막에 필요한 물품들을 만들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성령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서로 협력했습니다. 성막 건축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지혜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평범한 삶의 자리에 있는 사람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성막 건축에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지혜가 필요하다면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자기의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모든 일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놀라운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원종수 박사는 성령 충만했던 고등학생 시절 주님께 지혜를 간구했습니다. 그 후 놀랍게도 머릿속에 책이 펼쳐져 보이는 기적을 경험하고 서울대학교 의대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